밤 늦은 시간, 집으로 돌아오는 터벅터벅 발걸음 소리. 잠시 뒤 현관문이 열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예쁜 토끼 한 마리가 집에 도착했네요. 그녀는 늦게까지 빵집에서 일하고 폐기된 도넛 한 상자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세상 모든 피로를 짊어진 듯한 그녀는 육중한 몸을 이끌고 소파에 다가가 털썩 주저앉았네요. 그녀는 아이가 있는 엄마 토끼였고 최근 들어 일이 많아 퇴근이 점점 늦어져 갑니다. 엄마 토끼는 불평할 틈도 없이 일찍 자둬야 합니다. 다음날 일찍 아이의 아침밥을 준비해야 하니까요. 그녀가 막 눈 좀 붙이려고 하는 그때 귀여운 주니어가 여태까지 잠을 안 자고 있다가 엄마를 보러 뛰어나왔네요. 엄마 토끼는 늦은 시간까지 잠을 안 자는 주니어에게 말합니다. 내일 학교 가는 거 알지? 어서 자렴. 그런데 주니어가 이상한 말을 하는데 책 속의 남자가 자기를 잡아갈 거라는 둥 이상한 말이었죠. 엄마 토끼는 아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서 그 책이 뭐냐고 물어보자 아이는 손에 있는 이야기책을 보여줍니다. 엄마 토끼가 봤을 때 제목부터가 수상한 책이었죠. 창밖에 남자가 있다니 말이죠. 모녀가 단둘이 사는 집이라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엄마 토끼는 책을 확인해 보기로 하는데요. 창밖의 남자는 꽤 이상한 사람이야. 그의 커다란 구슬 같은 눈과 움푹 들어간 코. 왜 그는 인사를 하기 원할까? 그는 입이 귀에 걸릴 정도로 웃어. 남자는 고요한 밤을 원하지. 그는 골목과 뒤뜰을 통해서 다녀 눈에 띄지 않도록. 그는 조용히 창문을 들여다봐 유독 한 가지만을 찾으려고. 새로운 친구만이 그가 원하는 전부야. 왜냐하면 그 남자는 매우 매우 외롭기 때문이지. 창문을 탁 탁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면 새 친구를 구했다는 걸 알게 될 거야. 지금은 그가 너를 데려가기까지 오 분밖에 남지 않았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 한 곳에 머무르는 것이 남자의 유일한 짜증이니까 오 분 동안 그를 접근시키지 마. 그러면 그는 떠날 거야. 남자는 정말 아주 대담해. 그는 곧 그 추운 곳에서 내부를 확인할 거야. 그 남자는 자기 본분에서 자기가 가장 잘하는 일을 하고 있지. 다음으로 그는 너가 자주 쉬는 곳을 살펴볼 것이야. 남자는 장신구나 동전을 사용할 필요가 없어. 그는 이제 빵부스러기가 있는 곳 아래를 확인할 것이야. 그 남자는 친구가 없어. 가족도 없어. 아들도 딸도 없어. 다음으로 그는 물이 있는 곳을 확인할 거야. 남자는 걸어올 거야. 그러면 그는 비틀거릴 거고 거울 아래가 남자가 찾는 곳이지. 엄마 토끼가 봐도 무서운 내용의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말했죠. 넌 이런 걸 읽기엔 너무 어리기 때문에 네 작은 심장이 반쯤 쪼그라들 정도로 무서울 거라고 말이죠. 그런데 아이는 책 속에 나오는 남자를 실제로 목격했고 심장이 쪼그라들 정도로 무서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엄마 토끼는 그건 그냥 책일 뿐이며 진짜가 아니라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그만 침대로 가라고 다그쳤어요. 이렇게 늦게 자다가는 아침에 일어나기 싫을?
누군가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 아이는 지금 그가 집 밖에 있다고 소리치며 흥분했고 엄마 토끼는 아이를 진정시키며 밖에 있는 건 괴물이 아니라고 말해줍니다. 하지만 그때 창문 두들기는 소리가 났습니다. 엄마 토끼는 아이에게 이 책이 어디서 난 거냐고 물었고 아이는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 탁자 위에 있었다고 하네요. 엄마가 자기를 위해 준비한 건 줄 알았다면서 말이죠. 엄마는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기 시작했고 이제 낯선 침입자로부터 가정을 지켜야 했습니다. 먼저 현관문 비어로 바깥을 살피며 수상한 남자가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엄마 토끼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머릿속으로 그려봐야 했죠. 주니어를 어디다 숨겨야 하지? 만약 침대 밑으로 숨겼어. 그러면 낯선 남자가 침입했을 때 어디를 가장 먼저 뒤질까? 엄마 토끼 생각으로는 침대 밑에 숨기는 것은 너무 뻔한 방법이었어요. 그럼 주니어를 냉장고에 집어넣으면 어떨까? 하지만 남자가 목이 말라 냉장고 문을 열지도 몰라. 엄마 토끼 생각으로는 냉장고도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면 세면대 밑에 주니어를 숨기면 어떨까? 하지만 남자가 세면대에 와서 거울을 보다가 주니어를 발견할지도 몰라. 엄마 토끼는 아이를 어디에 숨겨야 할지 근심이 가득했고 그러다 문득 주니어가 가지고 있던 이야기책이 생각났습니다. 엄마 토끼는 이야기책을 펴고 잠시 동안 책의 내용을 살펴보기로 했죠. 창밖의 남자는 새로운 친구만이 그가 원하는 전부야. 왜냐하면 그 남자는 매우 매우 외롭기 때문이지. 그가 너를 데려가기까지 오 분밖에 남지 않았어. 오 분 동안 그를 접근시키지 마. 그러면 그는 떠날 거야. 책의 내용대로라면 창밖의 남자는 이곳에 침입할 시간이 오 분밖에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새벽 두 시가 되면 그 남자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가 아이를 데려가지 못하도록 오 분 동안 시간을 끌어야 했습니다. 엄마 토끼는 먼저 소파를 밀어서 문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리고 현관문 비어로 바깥을 내다보자 누군가 동시에 이 안쪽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엄마 토끼는 서둘러 아이를 숨겨야 하는데 급한 대로 탁자 밑으로 숨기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말할 때까지 절대 나오지 못하도록 당부했죠. 아이가 무서워했지만 엄마 토끼는 괜찮을 거라며 아이를 안심시켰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탁자 밑에 잘 숨었는지 확인하고 탁자 위에 있는 열쇠를 집어들었습니다. 또한 남자의 시선이 탁자 밑으로 가지 못하도록 직장에서 가져온 도넛 박스를 열어두었습니다. 이러는 사이 점점 새벽 두 시가 되어갔고 엄마 토끼는 아이의 방문을 잠금과 동시에 욕실로 들어가 욕실 문도 잠궈버립니다. 그리고 이제는 엄마 토끼가 숨을 차례였고 엄마 토끼가 숨을 장소는 바로 욕조였습니다. 정확히 새벽 두 시 정각에 그 남자가 현관문에 접근했습니다. 크고 무거운 소파가 문 앞에 밀려 있었고 남자는 가로막힌 문을 부수는데 일 분이 걸렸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두 시 일 분이었고 그가 떠나기까지 아직 사 분씩이나 남았습니다. 그때 남자는 탁자 위에 놓인 도넛 상자를 발견하고 그것을 모두 먹어치우는데 일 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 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남자는 이제 안쪽으로 걸어들어와 욕실 문 앞에 다가왔고 그가 문을 열었을 때 문은 이미 잠겨 있었죠.
남자는 욕실 문고리를 뜯어내며 삼십 초의 시간을 소비했고 문이 열리자 욕조에 숨은 엄마 토끼의 심장은 두근거렸습니다. 남자는 세면대 아래를 보기 시작했고 그러나 그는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삼 분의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일단 남자는 욕실에서 나갔고 그 다음으로 냉장고 안을 들여다봤지만 그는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이제 남자는 침실 쪽으로 다가갔고 침실의 문이 잠겨있자 그가 침실 문고리를 뜯으며 삼십 초의 시간을 소비했습니다. 이제 사 분의 시간이 흘렀고 마지막 일 분이 남았습니다. 남자는 침대 아래를 살펴봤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드디어 시간은 새벽 두 시 오 분이 되었고 남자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그것을 알아챘고 아주 빨리 서둘러서 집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이제 모든 사태가 진정되고 엄마 토끼는 욕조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이도 탁자 밑에서 나와 엄마에게 그가 떠났는지 물었죠. 엄마 토끼는 남자가 떠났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네요. 아이는 만세를 외쳤고 엄마가 해낼 줄 알았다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엄마 토끼는 아이에게 확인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더 이상 저주받은 책이 없는지 말이죠. 그녀는 그걸 다시 감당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문에서 나온 여자라는 책을 언급했고 엄마는 또 다른 책이 있나 해서 순간 놀랬지만 아이가 농담을 했나 보네요. 하, 내가 널 어떻게 해야 하지? 어? 엄마 토끼는 빵집에서 자정이 넘도록 일하다가 퇴근합니다. 그녀는 남편 없이 홀로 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오랜 노동으로 인해 지칠 대로 지친 그녀는 소파에 털썩 주저앉아 쪽잠을 자고 다음날 일찍 학교에 가야 하는 아이를 위해서 아침밥을 준비해야 했죠. 그런데 아이는 늦은 시간까지 잠을 안 자고 엄마를 기다렸어요. 이제 갓 학교를 입학한 초딩이로 보이는 아이는 책 속의 남자가 자기를 잡아갈 거라는 둥 이상한 말을 하며 잠을 못 자고 기다렸어요. 아이가 봤다는 책은 바로 창밖의 남자라는 책이었는데 엄마 토끼가 이 책의 내용을 확인할 때쯤 창문 밖에서 수상한 남자가 창문을 두드립니다. 엄마 토끼가 불길한 예감을 느꼈고 문 밖에서는 이미 낯선 남자가 가정으로 침입하려고 합니다. 아이가 이 책을 탁자에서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지만 분명한 것은 엄마가 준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책에 기록된 이야기는 이 낯선 남자에 대한 기록이었고 그로부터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은유적으로 묘사되어 있었어요. 남자가 원하는 건 오직 새로운 친구뿐. 그는 지독히도 외로웠기 때문이죠. 그래서 창밖을 통해 집안을 훔쳐보며 남편이 없는 가정을 노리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집안에 침입할 수 있는 시간은 단 오 분. 따라서 오 분 동안 시간을 끌면서 그 남자를 피해 숨어 있으면 되는 것이었죠. 남자의 동선은 책에 기록된 대로 움직이고 있었고 주로 침대나 냉장고, 세면대, 욕조, 탁자 등을 정해진 순서 없이 살피고 다녔죠. 하지만 정확히 오 분이 되면 남자는 뒤도 안 돌아보고 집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지막에 엄마 토끼가 아이에게 더 이상 저주받은 책은 없겠지 하며 물어보지만 아이는 문에서 나온 여자는 어떻게 해야 하죠? 하며 농담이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이런 상황을 겪고도 농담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쎄한 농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면 이 아이가 저주받은 책들을 불러들인 통로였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어떻게 불러들인 건지는 아마 이 아이만 알고 있을 겁니다.
The Man from the Window, 창밖의 남자는 짧은 시간 즐길 수 있는 인디 공포 게임이에요. 게임 플레이는 이야기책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약간 반복적인 실험을 통해 좋은 결말을 얻는 방식이죠. 수수께끼 같은 남자와 숨바꼭질을 하는 동안 그의 관점에서 보는 플레이는 신선했습니다. 하지만 공포 게임에 필요한 jump scare가 없어서 그런지 진행을 하면서 다소 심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게임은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 아래 더보기로 가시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한글 번역이 아니라서 플레이하실 때 번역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괴담 같은 짧은 공포 게임을 원하신다면 이 게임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The Man From the Window, 창밖의 남자 스토리 리뷰였습니다.